감사합니다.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최고의 학과 여러분들을 맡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우리 교재로 Skills for Success로 인트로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여러분이 어, 토익 기본 영문법에 대한 것들을 어, 학습을 했고요. 어, 오늘 이 시간부터는 이제 교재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일주일에 두 시간, 어, 이 학점 어, 이 시간은 어, 이십오 분 영상을 어, 두 강좌를 하니까 오십 분 영상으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나머지 시간은 음, 학사 일정 규칙에 의해서 학습활동 글쓰기입니다. 학습활동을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음, 학습활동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수업 영상에 대한 수업 영상, 지금 이 수업 듣고 이번 주는 지금 이번 주 영상은 지금 어, 이 수업 영상하고 그리고 다음 수업 어, 영상하고 해가지고 예, 두 가지 영상을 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영상 하나 편으로 해가지고 오십 분 수업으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학습활동 글쓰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학습활동 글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한테 에, 다시 한번 여러분 어, 좋은 의미의 과제를 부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직접 대면하지 못하지만 어, 비대면이어도 대면인 것처럼 여러분과 소통을 하기를 바라고요. 교수님 지금 이 수업하는 음, 것에 여러분이 피드백을 동양톡이 지금 우리가 주로 소통방입니다. 아니면 개인적인 카톡방도 좋고요. 언제든 언제든 제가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 동양톡이나 아니면 카타, 카카오톡이나 그리고 개인 휴대번호 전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저에게 적극적으로 질문해 주시고 어, 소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어, 제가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이 원서 교재, 원서란 말은 지금 영어 원어로 지금 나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교양 영어라고 하는 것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입니다. 교양과 함께 사 년제 대학생들이 배워야 될 교양과 함께 모든 것들은, 즉 말해서 교양 어, 복합명사는 앞에가 강조가 돼 있어요. 교양 영어, 대학 영어라고 하는 것들로 이렇게 나와 있죠. 독해 문법을 배우면서 전공, 전공 서적을, 전공 원서 서적을 읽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우리 교재를 선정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더욱더 큰 유익이 되기를 바라고요. 완벽한 학습, 완전한 학습이 되면 무엇보다 더욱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다 준비해가지고 여러분이 임해 주시고요. 자, 사 페이지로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사 페이지. 여러분, 다시 한번 오백이십 개 영어 어휘는 여러분 중간고사 출제용으로 지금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것만 한다라고 하면 토익의 기본 어휘가 여러분 듣고 여러분 어, 읽는데 기본적으로 습득이 되는 토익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빈출 어휘를 여러분 특별하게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강 지금 듣고 이 강 수업에 토익 어휘 뽀개기는 여러분이 더욱더 학습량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사 페이지 들어갑니다. 우리 교재입니다. 우리 교재입니다. 우리 교재, 우리 교재, 우리 교재입니다. 여러분 준비해서 꼭 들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사 페이지 일 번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페이지 사. 여러분 수업은 어, 특별히 우리 교재 수업을 하면서 강조하면서 칠판에 들어가는 것들은 토익 위주의 수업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임영교수 수업 뭘 위주로 한다? 토익 위주의 수업을 한다. 토익, 토익, 토익 위주로 수업을 하겠습니다. 토익. 아, 아, 이런 문제가 토익에 나왔다고? 아, 교수님 이렇게, 어, 토익을 우리가 지금 영어 독해 문법 하면서 토익을 연계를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토익 연계 수업. 그리고, 어, 우리가 지금 오십 분, 오십 분, 어, 백 분 수업을 오십 분으로 하고 나머지 이십오 분, 이십오 분은 여러분 학습 활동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에게 부여한 학습 활동 글쓰기를, 어, 이렇게 매주 과제가 나와가지고 여러분이 한다는 게 아니라 저의 학습 활동은 여러분 오백이십 개 영단어예요. 지금 중간고사 전까지 여러분 오백이십 개로 밀어붙입니다. 알아두세요. 저는 사 번부터 팔 번까지 여러분 지금, 어, 오 번이 나와 있는데요. 음. 아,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러분이 금방 할 수 있어요. 특별히 일 번 뭐가 나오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 새 옷을 사는 걸 좋아합니다. 새 옷이니까 일 번에 에이번이겠죠. 일 번에 비번 하면은 상당히 오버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그 문장을 underline 해보세요. Please describe your brother. Is he tall? Uh, please describe, uh, your appearance. Please describe. 여러분, 토익에서 describe라고 하는 단어도 중요해요. 설명해라, 묘사하라 이런 말이죠. 그리고 거기, 어, 반드시 동그라미 쳐놓고요. 자, please 다음에 토익에서 이렇게 나와요. Please 다음에 뭐가 나오냐? 반드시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이 나온다. 토익 문제입니다. Please 동사 원형. Please가 제발이잖아요. 제발 약속해줘. 공부한다고. Please 동사 원형. Please 동사 원형. 여러분 지금 어, 톡방에 피드백을 해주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말씀을 드립니다. 피드백을 잘 하는 것도 여러분 소통이에요. 지금 아, 학생이 지금 잘 소통하고 있구나, 교수님과. 예, 당연히 그걸 제가 알아야 되니까 please 다음에 동사원 이렇게 하나 아는 거예요. 어떤 학생이 개인적으로도 질문이 왔어요. 아, 교수님, 저는 이게 조금 부족하니까 이런 쪽에 제가 질문을 많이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please 다음에 동사는 다 같이 따라서 합시다. Please 동사는 다섯 번. Please 동사는 please 동사는 please 동사는 please 동사는 please 동사는 제발 그러면 들어줘. Please listen to me 이런 말이죠. Please listen to me carefully. 들어봤죠? Please listen to me carefully. 나를 잘 들어줘. Please listen to me carefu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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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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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Please, P L E A S, please 동사 원형. 근데 describe라는 단어가 너무 중요하네. Describe, describe. 이 번에 B번. Friendly라고 하는 말, 친근한 이런 말이죠. 삼 번에 A번, 사 번에 뭐요? Funny, 우스운, 재미스러운. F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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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ny. 사 번에 A번, 일 번에 A번, 이 번에 B번, 삼 번에 A, 사 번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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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에 B 이런 말. Follow exercise, overweight, follow exercise. 음. It's not, it's overweight. 어, 그러나 그는 운동한다. Over, over, overweight, overweight, over, over 지나쳤다 이런 말이죠. 체중이 과다 체중. Over, over에서 먹으면 어떻게 돼요? Overeat. 오, over, over, over는 넘어섰다 이런 말이죠. 체중을 넘어선 이런 말이죠. 체중을 넘어선 오 번에 B번. 날씬하지 않은 오, overweight. 여러분들 overweight십니까? Are you overweight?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Are you overweight? 음. Are you overweight? I'm not overweight. I'm thin. Thin, 날씬한 이런 말이죠. 저도 약간 I'm a little overweight 이런 말이죠. 제 신장에 비해서. Uh, compared to my uh, my tall, my height, height. 신장은 키는 height라고 하죠. 어, 어디 height 어디 나오죠? Height. 맥주 하이트가 아니라 H E I G H T 키 신장이라고 하죠. Height, height, height. H E I G H T height. 거기서 한번 그 오 번에 over, over, over라는 접두사는 알죠? 오버했다 이런 말이죠. 넘어선, 체중을 넘어선 이런 말이죠. Overweight 체중을 넘어선 overweight. Please 동사 원형, please 동사 원형 overweight. 육 번에 A번, 육 번에 A번, 칠 번에 A번, 어, 팔 번에 B번, 오 번에 어, 뭐요? 육 번에 A번, 칠 번에 A번, 팔 번에 B번, 팔 번에 B번, 팔 번에 B번.
팔 번에 B번. B번 여러분이 하세요. 여러분이 해야지. 여러분 B번 여러분 과제입니다. 여러분 오 페이지 B번 여러분 과제예요. 여러분이 해야지 여러분 지금 중간고사 보시죠. 이거 이제 학습 활동이다 이런 말이죠. 자, 여러분 오 번에 B번 여러분이 하세요. 오 번에 B번, 오 번에 B번, 오 번에 B번. 그리고 오 번에 제일 마지막에 D번. 오 번에 D번 저랑 같이 할 거예요. 오 번에 D번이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거예요. 오 번에, 오 번에 B번 여러분 숙제, 과제, 여러분이 하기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이 오 번에 B번 여러분이 하기 페이지, 페이지 오 페이지에 B번 여러분이 하기 그리고 페이지 오 페이지의 마지막 D번은 저랑 할 거야. 마지막 오 페이지 오 페이지 지금 페이지, 페이지 오 페이지의 D번은 어, 페이지 팔 참조라고 적어놔. 페이지 팔 참조. 페이지 팔, 페이지 팔 상단 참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뭐가 나올 거야 지금. 자, 하는데 자, 참고로 weight란 말 여러분 토익에 나오니까 한번 들어보실래요? Weight, weigh 봐보세요. Weight 다 들리잖아요. 근데 W E I G H T S 두 개가 붙었어. 다 달라요 지금. 토익에 나와. 무게가 나가다 적어놓으세요. 무게를 달다. 이건 체중, 무게죠. 사람한테는 체중이라고 하죠. 무게. 이건 뭐냐? 역기, 바벨, 아령. 이렇게. 이게 토익에 토익 엘씨에 나오더라고요. 엘씨. 엘씨 어떻게 나오냐? He is lifting. Lift가 뭐예요? 여러분 리프트카 타봤죠? 어, 케이블카, 리프트카 들어올리다죠. He's lifting, ing, He's lifting weights 이란 말이에요. weights 이게 나왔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토익의 엘씨의 파트 원에 파트 원은 사진 묘사 문제잖아요. 남자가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었어. He's lifting weights 이 사진이 나와. 쭉 들어올린 거. 어? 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he's lifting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he's lifting weights. 아, 이게 그 뭐 연기네요 거의. 자, 다시 한번 연기.
지금 이겁니다. 예, 좀 잘 안 됐어요. 예, 된 걸로 하고. L I F T, he's lifting weights. 아, 와. 와, 이것만 알아서. 와, 토익, 토익, 토익. 자, 다 같이. 여러분, 다 같이. Please 다음에는 뭘 쓴다? 과거를 쓴다? 미래를 쓴다? 동사 원형, 동사의 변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심장이 뭐야? H I G H T. 그리고 어, 페이지 오 페이지의 D번을 우리가 잘해야 돼. 앞에 B번은 과제로 하고. 페이지 팔 페이지 참조 이렇게. Weigh, weight, weight. Weigh, weight, weight. Weigh, weight, H. Weigh, weigh, weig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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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eigh, weight, weight. Weigh, weight, weight. Weigh, weigh, weigh. W E I G H. W E I G H T. Weight, weight 이런 말이에요. Weigh, weight, weight. Weigh는 무게가 나가도 되고 만약에 어 뭡니까? 어 뭐요? 음, the package weigh fifty kilogram. 아, 그 소포는 패키지는 오십 킬로그램 나와. I weigh the package. 나는 그 소포에 무게를 달았다 이런 말이죠. 어, 사람이 나오면 무게를 달다. 주어면은 물건이 weigh 하면은 물건이 무게가 나가다. 사람 weigh 물건 하면 물건의 무게를 달다. 무게가 나가다 무게를 달다. 자동사 타동사 체중 무게 weight 따라서 weight 역기 바벨 아령 우우우 이렇게 토익에 나온 거. D번에 일 번 Describe yourself. Please describe yourself. 이런 말이죠. 너 자신을 묘사해봐라. 아, I am tall. 아, I am overweight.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어, 아, describe yourself. 이런 말이죠. 음, I'm over, I'm not overweight. I'm thin. I'm so thin. I'm so strong. 이런 말. I'm so strong. 음. I'm not shy. 이런 말. Please describe yourself. 너 자신을 Please tell me about yourself. 너 자신을 한번 설명해봐라. 이런 말이죠. 너 자신을 얼마나 설명해봐라. I'm not shy. I'm active. 나는 뭐 적극적이다. 이런 말. I'm enthusiastic. What do you look like? 여러분 D번에 일 번 Describe. D번에 Describe yourself 따라서 합니다. Describe yourself 따라서 합니다. Describe yourself 따라서 합니다. Please left lift me. Uh, describe yourself. Please describe yourself. 언더라인하고 일 번을 봅니다. What do you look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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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무엇처럼 보이니? 외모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모는 여러분 저기 나오네. 팔 페이지 상단에 appearance라고 나오네. Appearance.
그래서 우리가 그 유니폼 정리한 것을 appearance라고 합니다. 야, appearance 했어? 이런 말 하죠. 어피 잘했어? 어필을 잘해야 돼. A P P E A R A N C. Appearance, appearance, A P P E A R A N C. Appearance 해야 돼. A P P E A R A N C. Appearance. What do you look like? 너는 무엇처럼 보이냐? 이런 말이야. What do you look like? What do you look like? What do you look like? 너는 무엇처럼 보이냐? 너는 무엇처럼 보이냐? 그러면 여러분 I am 형용사를 말해야 되겠죠. I am tall, I am tall, I am short, I'm average, average height. 나는 보통이야 이런 말이죠. Overweight, thin, average weight, blonde, blue, hair color, red, black, uh, gray. 나는 회색이야, 뭔 색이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할 수가 있겠죠. I am thin, I'm short, I'm I'm over, I'm average height, average weight, I'm average 보통 체중이야 이런 말이죠. I'm thin, uh, I'm not strong, uh, I am not overweight, I'm so overweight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던지 자기를 말하세요. 팔 페이지 상단을 해가지고 What do you like to do? 여러분 뭐 하는 거 좋아해요? I like to 동사. I like to play sports, 스포츠 하는 거 좋아합니다. I like to listen to music. 나는 음악 듣는 거 좋아합니다. I like to uh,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가는 걸 좋아합니다. I like to 동사. 어, 여러분 D번에는 어, what do you, uh, what do you like to do? I, I like to 동사 하면 되겠죠. 어, what do you like to do? 어, I, I like to go on a picnic with my family. 나는 우리 가족과 함께 뭐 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이런 말. 뭐 하는 걸 좋아하냐? 그런 형태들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말이죠. 그런 것들을 잘한다. 이런 말이죠. I like to 동사. I like to 동사. I like to 동사. 나는 to 부정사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I like to 동사. I like to 동사. I like to 동사. 나는 to 부정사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Uh, please describe yourself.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여러분, D번에 삼 번, D번에 삼 번, D번에 삼 번 너무너무 중요해요. D번에 삼 번, D번에 삼 번, D번에 삼 번이에요. Describe란 말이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오늘 personality란 말이 너무 중요하고, Please describe. 이 단어가 중요하다니까. 이 단어가 person, personal, P E R S O N A L I T Y.
Person, 사람, personal, 사람의 personality, 개성, 인격 이런 말이죠. Personality, P E R S O N A L I T Y, person, describe person, person, P E R S O N, person, personal, P E R S O N A L, personal, person, personal, personality, person, personal, personality, 개성, 인격, 성격이란 말이에요. Uh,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이 성격이 어때? I'm kind냐? 어, I am 어, kind and diligent. I am enthusiastic. 어, 저 같은 경우는 uh, I am humorous, uh, passionate and considerate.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어, 형용사는 이렇게 I am 형용사 이렇게 해도 되고요. I am 형용사 and 형용사 두 개를 말하려면 I am 형용사 형용사 and 형용사 그리고 그냥 and 빼도 돼요. 형용사는 콤마로 해도 돼요, 그냥. 어. 그런데 여러분 팔 페이지에 형용사가 나와 있잖아요. 팔 페이지에 형용사 어디 한번 봐보세요. 아, 어, Please describe yourself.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안 보고 안 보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생활 용어니까 이거 여러분. 어, please describe uh, your personality. I am uh, kind and friendly. 나는 다정한, helpful, 도움이 되는, nice, 친절한, shy. I'm shy, shy and quiet. 음, I'm shy and shy, 수줍어하는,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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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et, smart, intelligent 같은 말이네요. smart하다, 똑똑하다, intelligent하다, 지적이다, funny, 어, 아주 재미있는, serious, 진지한, 심각한, S E R I O U S, serious, S E R I O U S, 나는 진지하다 이런 말이죠. 나는 진지하다, S E R I O U S, S E R I O U S, 나는 진지하다, 진지하다, S E R I O U S. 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걸 추구합니다. I am, uh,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I am, 자, 미리 할게요. 저는 유열배요. 어, 유머, 열정, 배려. 저는 이것이 저의 인생관입니다. My, my life in philosophy. 내 인생의 my philosophy in life. 아, 유머러스 하자, 유머러스. I am humorous. H U M O R O U S. Humorous. I'm humorous. Passionate. P A S S I O N A T. Passionate. C O N S I D E R A T. 여러분 이때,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지금 자기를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난 어떤 사람이야? 음, 나 어떤 사람이야? 아, 나 인격을 말해보라는데 나는 어떤 인격의 소유자야? 어, 한번 수업 듣고 나서 음, 좀 산책을 하다가 곰곰이 아, 난 어떤 사람인가? 어, 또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노력하면 되겠는가? 어, 나는 어디 가서 please your, 어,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어디 가서 면접하는데 나는 정말 이런 것은 아마 아마 좋진 않을까요? 전 수줍어요. 잘 소통하지 못하고요. 좀 부끄러움도 많고요. 앞에 나서는 걸 이런 사람보다 뭔가 박력 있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예, 저는 소통을 잘하고요. 협치를 잘하고요. 남의 말을 잘 듣고요. 그리고 어, 정말 먼저 다가가서 동료들과 잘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어, 입니다. 라고 저는 이제 저는 이렇게 제 인생관이자 강의관이에요. 아, 제 인생을 살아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아예 딱 설정을 해버렸어요. 강의할 때 설정을 해요. 유머러스한 수업을 하자. 열정적인 수업을 하자. 배려하는 수업을 하자. 네, 유머러스. 저는요, 정말 Do you like uh, Korean food, Korean traditional food, 잡채? 여러분 잡채 좋아해요? I don't like, I like, I don't like, uh, I don't like to eat 잡채. I don't like to eat 잡채. 나 잡채 먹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Because uh, I eat, uh, if I, I eat 잡채, uh, I am not, uh, not feel. 음. 잡채 먹으면 기분이 잡채버려요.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말장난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뭐 이런 만두 좋아해요? 예, 그런 만두 하겠네요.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 어, 그래서 이런 그 유엘베, 저는 이제 personality가 있어요. 아, 내 성격이 이거구나. 음. 그런데요, 링컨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나요. 링컨이 행동이 습관을 만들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인격이 되고 인격이 운명이 된대요. 와, 무슨 말이에요? 행동 하나가 운명이 된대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지금 이 학기에 지금 마주했습니다. 여러분 이 학기, 여러분 뭐 학창시절 있을 때 일 학기, 이 학기가 거의 지금 동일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성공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성공. 행복하고 싶어요. 행복합니까? 지금 잘 행복합니까? 누가 행복하냐고 물으면 잘 안 돼. 왜? 예, 강의 현장에 대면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할지라도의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글을 여러분 놓치지 않는 젊은이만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끈기가 있어야 돼요. 젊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정말 내가 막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게 그래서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고 하죠. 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제 인생을 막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제일, 제이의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이 해야 할 시기에 여러분이 주어진 것에 에, 정말 미루지 말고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어, 여러분, 결단하고 그리고 도전적인 삶, 끝까지 하는 삶, 여러분의 personality가 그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야, 그냥 대충 하지. 아, 그냥 아, 뭐 싫은데 왜 이거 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쁨을 맞이해서 즐겁게 뭔가를 active하게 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인격이 되고 인격이 여러분 운명이라는 것은 누가 막 그런 말 하잖아요. 야, 운명 정해져 있어. 야, 너 운명을 거부할 거야? 아니야. 나는 운명론자가 아니야. 나 운명 그 따위 믿지 않아. 나는 운명을 내가 바꿀 수가 있어. 뭐 이런 운명 바꿀 수 있겠죠. 성격. 여러분 성격 있잖아요. Personality. 여러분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네 성격 어때? 아, 나 정말 교수님 성격 좋아요 라고 하는 사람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여러분 성격 좋은 사람들에 대한 성격, 인격이잖아요. 인격. 음, 음. 누가 어제 거기에 나오더라고요. 어디 뭐 보는데 어, 교양 프로 보는데 자존심의 꽃이 떨어지면 인격의 꽃이 열매 맺는다. 아, 뭐 이렇게 좋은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여러분 인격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라고 하죠. 어, 정말 우리가 이렇게 봤으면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선배들은 또 선배가 아닐지라도 그 됨됨이의 personality, personality, personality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 Personality. Describe your personality. 여러분 말해보세요. I am 뭐라고. 형용사 적어도 세 개로 말해주세요. I am 뭐합니다. I am funny. I am shy and quiet. I am funny. I am funny and active. 아니 active합니다. Active. Active 너무 좋죠. 나는 열정적입니다. 나는 능동적입니다. Active합니다. Please describe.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학습 활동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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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페이지. What kind of person are you? 너는 어, 무슨 유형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무슨 유형의 사람이에요? 어, 한마디로 please, 어, please describe your personality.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야, 어떤 유형을 우리가 가지고 있냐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유형을 너는 추구하고 있냐? 어떤 유형의 그런 사람으로. 그래서 이 페이지가 쭉 나와 있는데요. 그것만 한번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friendly person? 여러분이 응답하는 거예요. 응답, 응답은 자유스럽게 하세요. Are you friendly person? Are you interested in fashion? Fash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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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tall are you? How tall are you? Are you neat person? 너는 깔끔한 사람이니? Neat, 깔끔한. Are you neat person? Are you friendly person? What is your best subject in school? Are you a friendly person? Are you neat person? Uh, are you neat person? What are you a for? 여러분이 체크만 하십시오. 예? 체크만. 어, 체크만.
체크만 여러분 합니다. 체크만. 그 다음에는 여러분 칠 페이지는 뭐 그렇게까지 예, 볼 필요는 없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팔 페이지, 팔 페이지 에이비씨 과제, 어, 팔 페이지 에이비씨가 여러분 과제 활동입니다. 팔 페이지 에이비씨, 팔 페이지 에이비씨가 여러분 학습 활동입니다. 팔 페이지 에이비씨가 학습 활동이다. 거기까지 여러분하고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두 편으로 여러분이 들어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